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3월 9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절로부터 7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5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는 육신의 떡이 아닌 생명의 떡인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이 기적을 본 사람들은 가버나움으로 가신 예수님을 쫓아 모여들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쫓는 이유는 육신의 떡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육신의 떡이 아닌 생명의 떡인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수군거리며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떠나갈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떠나겠느냐? 그때의 제자들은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으니 떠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참떡이며 참 음료이신 예수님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며 예수님을 떠날 때에도 영생의 말씀이신 예수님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